자, 안녕하십니까. TVT스타지발결 기상자. 오늘 마지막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포토사이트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 돈 드는 거면 부탁하지도 않았어요. 그죠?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리마스터 PC방에서만 가능합니다. 네, 그죠? 그 뭐 다른 행사 참여해서 뭐 받은 거 아니면은 PC방에서만 가능하고요. PC방에서 하는 게 좋은 것 같다. 좋은 버전인 것 같더라. 안 해봤죠, PC방 가서. 어쨌든 저는 한글 호환이 안 돼요. 예. 리마스터긴 한데 한글이 안 돼서 지금 영어로 하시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상한 거 못 느꼈어. 다른 방송 보면은 아니 이티님 다른 방송 보면은 한글로 하던데 왜 이티님은 영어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 그지? 저는 호환이 안 돼서 예. 영어로 하고 있습니다. 영알못이지만 예. 늘 그랬던 것처럼. 예. 어쨌든 그죠? 15일만 되면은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구매만 했다면, 그죠? 지금 구매하시면 되겠고, 혹시라도 돈이 아까워서 안 사고 계신 분들은 이티스타TV 9월달 이벤트에 리마스터 걸고 진행할 거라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부러 영어 쓰는 줄 알고 있었어요? 아, 저는 한글을 좋아합니다. 예. <laughs> 일부러 쓰다니 내가 뭐라고. 자, 뽀지 짓고. 네. 일단은 상대방이 spawning pool 올리면서 가는 빌드라서 캐논 지을 거예요. 그래서 캐논 짓고 막을 건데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제가 이 위치에 걸렸으면은 안전하게 가는데 이 위치 걸린 게 아니라 일단 보고 상대방에 보고 좀 맞춰가는 운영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아, 프로토스 건물 얼굴창 알다니스 예전에는 털복숭이었는데 지금은 이티님처럼 새끈해진 것 같아요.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좀 새끈해졌네요. 예, 저처럼. 죄송합니다. 드론 가고요. 이게 바로 가서 멀티를 하려나? 정찰을 하려나? 또 burrow도 찍었고, 이게 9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overpool이 아니라 그 빠른 spawning pool이에요. 그래서 캐논을 두 개를 짓는 게 원래 맞아. 그래서 두 개를 지을게요. 상대방 6ling 찍었고요, 이거는. 그래서 상대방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잡혔어요? 예, 참. 잡히기 싫었는데 잡혔어. 에바죠? 아, 이거 좋지 않아요. 가스러시 괜찮은 게 사람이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모르니까 모르겠지만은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가스러시는 잘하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pylon을 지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마당 최적화 시켜서 앞마당 빨리 가져가는 빌드가 아니라 이거는 테크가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지어버리면은 되게 좋은 플레이네. 근데도 일단 저는 앞마당부터 해야겠죠. 앞마당 하고 상대방 저글링에 맞춰서 캐논 짓고 게이트 짓고 운영 들어가겠습니다.
다른 것보다 중요한 건 테크 게이트예요. 그냥 게이트를 빨리 짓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이거 괜찮네. 진짜 괜찮네. 가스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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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제가 스카웃 빌드를 들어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타임이 굉장히 늦어질 거예요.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Not enough minerals.
어? 사실 쳐 맞았네요. 아, 친구. 난 친구 없는 줄 알아, 누구는? 어? 없고요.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일단은 그렇게 되면은 앞마당 가스 지으면서 어떻게든 운영 따라가야 되는데 좋지 않네. 굉장히 좋지 않네. 멀티. 네, overlord가 있기 때문에 여기 멀티 있을 수밖에 없어요. 추가적인 움직임을 봐주도록 하고요. 어디로 가냐. zealot 뽑고 여기서 sunken을 지네요. 이러면 lair를 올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서. 그러니까 일단 lair를 올리는 게 가장 베스트 플레이인 게 가스러시를 했기 때문에 tech tree 좀 지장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사실 lair 올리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야. 나쁘지 않았고 좋은 선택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일단은 안전하게 Stargate 올려주면서 운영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가스 좀 빨리 짓죠. 가스 좀 부족하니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ling 발업. 발업이죠? 저거 발업 된 거죠? 아닌가? 내 눈 이상한 건가? 히드라리스크 den이야? 아, hydralisk den이네? 놀랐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어찌됐든 간에 상대방의 움직임은 확인이 되었죠. Lair tech 올리면서 hydralisk den을 올렸다. 이거는 뭔가 공격을 하겠다라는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의식을 해줘야겠고. 자, 공업 찍으면서 그거 모으겠습니다. 그리고 ladder 같은 경우에는 운영하는 분들보다는 약간 승부를 많이 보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좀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은 그죠? 잘 막아주는 게 중요하겠고, 네. 때려 잡을 수 있죠. Hydralisk. 어떤 build를 들어가냐의 선택인데 저는 스카웃 갈게요. 사람이 지금 lair를, 근데 이제 애매하네. 스카웃 가기도 애매하고. Robotics 가죠. 이거 반대로 갈게요. 되게 애매해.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드론을 찍고는 있어. 근데 공격도 할 수 있어. 상대방 build가 되게 애매한 build라 어떻게 제가 확 판단을 해서 내릴 수가, 결론을 내릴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 스카웃을 바로 가는 것보다 차라리 late scout으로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Over를 잡고 있고 실제로 히드라도 안 뽑는 게 아니고 뽑고 있고, hatchery가 많이 늘어난 상태가 아니라 운영상에는 그렇게 사람이 좋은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드론이 한번 죽으면 사람도 문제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자, 좋지 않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스카우트 하나씩 그냥 천천히 뽑아주면서 나중에 스카우트 쓰고요. 지금 Hydralisk 많이 뽑는데 분명 hatchery 늘릴 타이밍이 맞아요. 그죠? Hatchery 늘릴 타이밍인데 hatchery를 안 늘리고 Hydralisk 모은다라는 거는 분명 상대방이 전략적인 승부로 한번 들어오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어요. 예, drop이던 뭐던 있어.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냥 생각을 해주는 거지. 그지? 여기 있는 거 잡죠. Cannon을 그리고 안 지는 것보다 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안 뚫리면 된다라는 상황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안 뚫리는 상황을 만들게요. 예, 안 뚫리고 안전한 상황. Hatchery 이제 짓고 sunken을 너무 과투자했어. 사람아 이거 제가 말했듯이 한번 들어와서 못 뚫고 아무것도 못하면은 그냥 의미 없는 상황 되는 거야. 그지? Over 잡았고요. Over 2kill. Corsair로 아무것도 못할 줄 알았는데 엄청난 이득 봤다. 스카웃은 이제부터 모으면 됩니다. 그죠? Reaver 찍은 상황부터는 스카웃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 일단 들어온다라는 판단했던 게 맞는 것 같은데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일단 저도 상대방의 Spire tech가 올라가진 않았고, 그죠? 예, 지금 일단은 한번 들어오겠다는 생각으로 온 것 같은데 막아주고 그다음 저는 스카웃 build 들어가주면서 운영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 상대방 지금 운영을 선택하는 것 같은데 여기 멀티 있을 거야. 그거 한번 그 견제 넣어주면서, 예. 일단 Reaver로 이득을 봐주고 그 다음에 스카웃으로 넘어가 주면서 사람 흔들고 추가적 멀티까지 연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ver 나왔고요. 어쨌든 Reaver가 나온 상황이고 Reaver가 공격할 수 있는 상황만 되면은 상대방에게 막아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괴로울 거예요. 분명 괴로울 거고, 그러면서 스카웃을 모을 수 있는 상황만 되면서 우리는 모아주면 되는 거죠. 멀티 없네요. 진짜 뭐지? 이거 drop 아니면은 이렇게 할 리가 없거든?
되게 애매한 build야 저거 진짜. 사람이 뭐 애매해서 제가 뭐 진다란 build가 아니라 드론도 별로 없고 그냥 뭔가 초보 같은 느낌이랄까. 초보인 것 같아요. 예, 뭔가 그러니까 고수면 저렇게 안 했을 거야. 그지? 스카우트 build 쓰기 더 편해졌다. 그죠? 고수면은 더 신경 쓸 게 많은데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덜 신경 쓰면서 갈 수 있죠. Lurker. 오케이. 옵저버. 오케이. 우리는 speed up 되면서 들어갑니다. 우후! 왜냐면 상대 spire가 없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들어와서 견제하죠. 우리 집 마냥. 뭐하냐 저거 씨발 안 쏘냐. 오? 미안하다 뭐라고 해서. 리버야. 리버야! 미안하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여기 멀티하죠. 리버야 뭐라고 해서 진짜 미안하다. 예. 12시 멀티 견제하는데 여기 멀티 들어가 주고요. 6시까지 신경 쓸만한 상황 안 나오거든. 리버야! 아, 리버야! 고맙다! 사랑한다 리버야! I love you so much. 자, 굉장히 좋았고 사람 터졌죠 게임. 이거 어떻게 이길래? 내가 상대방을 지지치고 나갔습니다. 그죠? 예. 후루루루루 한 번 더 왔지로. 이거 죽어도 되니까 계속 견제할게요. 예. 아니, 살아오면 대박. 살아오면 좋지. 살아오면 좋아. 살아오면 좋아요. 살아오면. 후후, 일 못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개꿀. 이 다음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 스카웃 계속 찍었으면 이제부터 스카웃 견제라고 했어요. 스카웃 쭉쭉 찍어냈기 때문에 7개까지 나왔나요? 네, 7개. 이러면 이제 overlord 한방 스카웃이 모였기 때문에 들어가면서 이제 overlord 한방 썰어주면서 상대방의 흐름도 끌을 수 있고 6시 멀티까지 돌릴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버는 거죠. 스카웃 멘탈 붕괴되죠 이제. 아 뭐야 이 새끼 열받네 이러면서 상대방이 욕할 수 있는 그런 상황 나왔죠 지금. Overlord 한 방이 아니냐. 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약간 좀 remaster 되면서 아쉬운 거는 스카웃의 미사일 효과가 좀 눈부셔요. 너무 짜증나네. 어차피 안 쓴다는 생각으로 이따구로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그죠? 스카웃 쓰는 사람 입장에서 마음이 아프네요. 뭐 어쨌든 스카웃을 쓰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만들었을 수도 있지만 참 어이가 없죠. 여기 overlord 아까 많던데 다 숨어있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멀티 있나요? 없네요. 이러면 그냥 계속 견제하면 돼요. 예, 어려운 거 없지.
후후. 눈부셔, 눈부셔. 눈부신 나의 견제. ladder에서도 통한다 이거죠. 아, ladder 많이 이겼어. 그리고 reaver만 쭉쭉 뽑아내면서 drop 준비만 하면 됩니다. 그죠? Drop the bitch. 안녕 히드라. 히드라 사이로 막가. 이렇게 안 죽냐? 뭐야 이거. 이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옵저버 보낸 거죠. 혹시나 없을까봐. 예. 없으면 그냥 바로 멀티하고 있으면 때려줄라고 했던 건데. 자, 셔틀 하나 뽑고 이제 4reaver drop 되거든요. 이제 사내발 공격 들어가면서 운영 들어가겠습니다. 사내발도 이거 이기려면은 뭐 다른 상황 만들어야 되는데, 예, 딱히 여의치는 않죠. 자, 스카우트 11마리 됐고요. 이제는 뭐 저글링이든 뭐든 다 때려잡으면서 운영 들어갈 수 있으니까 편하게 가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12시 먹고 싶은데 12시를 먹으면은 반땅 싸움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땅이라는 거는 12시랑 6시를 하나씩 나눠 가져야지 반땅이 되는 건데, 그게 제가 12시랑 6시를 먹어버리면 반땅이 안 되잖아. 그죠? 라인을 긋고 멀티를 들어가는 게 안 되죠. 저기를 먹고 싶은 건데 먹을 수 있으면 대박. 아니면 여기 이제 공격 갈 수 있거든요. 네, 공격 가겠습니다. 상대방의 공격을 오는 게 원래 맞는 상황인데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글쎄요, 뭐 상대방 공격 선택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무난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공격 안 하네. 내가 할게. 예. 이래서 사람 들어가서 lair 깨고 도망가면 돼요. 여기서 lair 깨고 더 싸우겠다라고 자리 잡고 가다가 애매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lair를 빨리 깨고 도망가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죠? 일단 드론은 여기서 비벼주고 이제 올라오는 hydralisk만 살짝 때려주고요. 아케이드 컨트롤 한번 들어가주고. 아, lurker 배치 좋았네요. 이거 상대방이 hydralisk 뭐 reaver drop 온다고 생각을 한 건지 몰라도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어. 네, 덕분에 상대방은 조금 지연시켰네요. 예, 근데 문제는 많이 지연시킨 건 아니에요. 그죠? 어? 스카우사 못 때리냐?
스카우트 깨면 되잖아. 그치? 다다다다 다다다다 machine gun. 그러면서 reaver 뽑고요. 셔틀 돌아오고 깨면 되잖아. 어쨌든 깨면 이득이거든요. 네, 깼고요. 깨고 12시 멀티 들어가주고 여기 멀티도 들어가주고 여기는 reaver 태워서 여기로 공격 가면 됩니다. 요건 몰랐지. 공격 패턴이 워낙 자유로운 상황이라 상대방이 다 맞춰갈 수가 없어. 멀티 없네. 예. 끝났죠? 여기는 상대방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 <laughs> 다 죽었죠? 얘들아 안녕. 빠빠이. Lair 다시 올리네요. 불쌍해라. 히로 빵! 아, lurker 뭐야? Lurker 진짜 레알로다가 수비용으로 뽑은 거야? 그냥 뽑았는데 할 거 없어서 그냥 배치를 했나보다. 근데 사람이 드랍 업그레이드를 안 찍었네요. 아니 speed up도 안 찍었네. 엄청 힘들 텐데 게임. 자, 안 나가십니까? 나가는 게 맞고요. 예. 안 나갈 거면은 욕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욕하는 상황이 맞는 상황인 것 같아. 우후후. 아, 제제. 욕 안 했어. 와, 매너 있다. 매너 있네. 매너인 인정. 이렇게 돼서 승리를 가져가네요. 아, 점수 참 정말 안 오르네.